안녕하세요. 다니엘온유티비 입니다. 오늘은 안녕. 그러면 지금 팽이렇게 그거 했는데 오늘 방금 뭐였고요. 이제 업로드가 될 중인데 오늘은 아쉽게도 제 동생이 못하겠습니다. 엄마가 안 된대요. 그 대신 엄마가 해줄 거예요. 약속했어요. 일단은 자, 오랜만에 팽이 접기로 돌아왔나요? 아, 핸드폰 거치대를 사서 핸드폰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 사실 그게 꿈이거든요? 근데 일단은 상황이 이렇게 돼가지고 일단은 계속 이렇게 해야 될까 합니다. 음, 음, 이상하네요. 일단 제가 하는 거 다 따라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 따라하지 마시고요. 말까지는 안 따라해줘도 되실 것 같은데 어, 지금 제가 이거 제 폰 한 개 갤럭시, 갤럭시 키즈폰 한 개가 죽어가지고 이거 똑같이, 똑같이 이거 아이패드거든요, 이게. 근데 이거 사실 뭐였지? 아이패드인데 아이폰을 가지고 지금 기회가 생겨가지고 음, 아이폰은 아빠한테 거치대가 있거든요. 그거를 잠깐 빌려가지고 하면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 생각이 됩니다. 네, 요즘에는 구독자가 세 명이나 늘어가지고 똑같이 이거 좀 잘 되고 있는 채널 같은데 그래도 아직 구독자가 스무 명 내입니다. 제발 구독해주세요. 진짜 제발요. 제발 진짜 진짜 원합니다. 여기 제가 그거 광고 표지를 만들었는데 이거 영어라서 이게 여러분이 보실 수 없으면 이제 거꾸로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힘들 거예요. 예, Please subscribe my YouTube. 이거 보이세요? 이게 돼. 이게 제발 제발 저희의 유튜브를 구독해주세요. 이거 유튜브고요. 네, 해주시고요. 네, 오늘 이렇게 결국에는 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이, 이거, 이번 영상은 이게 아니었습니다. 원래 이번 영상은 사실 이거 뭐냐 제 동생 영상, 아까 전에 말했듯이 이것도 똑같이 동생 영상이었는데 어쨌거나 <laughs> 요거까지 바뀌게 되었습니다. 빨리 제가 이거 영상을 끝내고 다음번으로 이거, 이거 맞춰서 음, 음, 제가 원래까지, 원래는 어, 이거 말고 이거 여행 유튜브가 꿈이었거든요. 그다음 게임 유튜브, 마인크래프트 이런 게 꿈이었는데 이런 게 저 꿈나무였는데 결국에는 이제 종이접기 꿈나무로 바뀌었습니다. 아, 진짜 슬프게도 여행, 여행, 여행은 일단 안 됐었어요. 처음부터. 여행은 일단 바로 포기했어야 됐었던 유튜브였고요. 여행은 진짜 안 되고 뭐 그나마 나오는 게 마인크래프트, 뭐 게임 유튜브. 음, 게임 유튜브 하면 뭐 별로 뭐 별로 안 똑똑한 사람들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는 똑똑하기 <laughs> 때문에 게임이랑은 별로 잘 안 어울려가지고 못하게 됐습니다. 이게 못 이뤘어요. 일단은 게임 유튜브도 안 되니까 진짜 할 게 없는 거예요. 진짜 할 게 없으니까 이 종이접기, 엄마가 하던 종이접기에 물려받게 되었는데, 음, 생각보다 쇼츠도 잘 나가고 그래가지고 이제는 열심히 해가지고 뭐 백만 유튜버는 아니어도 수익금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이거 다 이거, 이거 아시죠? 이거 하는데 이번엔 좀 다르게 할 겁니다. 요쪽이랑 요쪽만 이거 그렇게 똑같이 해주시고, 그다음 나머지 두 부분 이건 멋으로 하는 거예요. 참고로 예, 돌리지는 마세요, 제발. 잘 안 될 거예요. 이렇게 됐죠? 음, 이쪽 두 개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쪽 두 개는 하고 이게, 이게 안쪽인데 여기 이제 편집, 편집의 힘으로 바로 코어, 바로 이거 완성되었고요. 그 다음에 보세요. 요, 그 뭐냐, 요게 다른 색이 되는 매직. 잘 보세요. 아니, 잘 보세요. 어우, 진짜. 하나, 둘, 셋. 당연히 안 통할 거라고 예상합니다.
이거 만들어 바로 끼우면 이게 근데 사실 이거 보시면 사실 이게 두 장으로 보이시잖아요. 일단 이렇게 한 개 해주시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 그림은 다른 이렇게 됩니다. 떼보려고 하잖아요. 휘어져요. 그래가지고 안 떼는 겁니다. 애초에. 그러니까 이거 그냥 이거 해부해가지고 하면 이거는 그냥 못 쓰겠죠? 꾸길까요? 여러분 좋아요를 누르면 꾸기고 좋아요를 안 눌러주시면 안 꾸기고 구독을 눌러주시면 살릴 겁니다. 하나 둘 셋. 이번엔 시다리가 좀 많았네. 네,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그렇게 부시는 건 아니고 이거 아 <laughs> 제가 좋은 게 좋아하거든요. 먹는 걸. 이제 이건 안 되니까 제가 쓰레기통으로 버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laughs> 어쨌거나 이거 해부를 하면서 하고 이렇게 어쨌거나 이거 코어 해주고요. 코어 네 그립을 여기 안에 요즘 좀 바로 이렇게 하고 나서 잘 보세요. 이렇게 됐잖아요. 여기는 안 돕니다. 통계가 이거 버릴까요? 일단은 멋이라고 하니까 멋의 상징으로 좀 잘 생긴 것 같은데 제가 이거 한 번에 던져가지고 좀 잘 제대로 어쨌건 그래서 오늘 유튜브는 이렇게 끝납니다. 구독, 좋아요 안 해주신 거 너무 부탁드려요. 댓글은 안 달수도 있으니까 쿠키 쿠키 할까요? 구 아니다. 독 아니구나. 독 이거다. 구독. <laughs> 이게 반대로 쓰니까 되네. 이제 구독, 그냥 좋아요를 하고 구독, 좋아, 구독, 좋아요. 보시면 제가 만든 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게 반대로예요. 제가 이거 숫자를 보시면 되게 힘들어요.
이거 하나 만들기가 이렇게 힘들었을까
이 정도로 했습니다. 그러면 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네, 구독.
제발.